시작하면 바로 와, 로카 들어간다. 그것만 알아도.
욕해도 돼?
응?
욕해도 돼? <laughs>
아, 네 알아서 해.
노란 딱지 주는 거지.
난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너는 딱지 먹어도 상관없지 않냐? 너 실출도 안 나오잖아.
그렇겠지.
뭐, 말해도 되는 거야?
오케이, 지금 했어.
얘 왜 거기냐?
저기야.
다이아칼. 아, 네, 다이아칼.
Shotgun 어딨어? Shotgun 줘. Shotgun 여기 있네. 나 쏘지 마, 제발.
Lord!
나 쏘지 마.
Yes.
올라가요. 올라가면 좀비가
Oh, thank God we're almost out of here.
아, 이거 안 올라가죠.
있어요. 사다리를 타고 올라와, 너는.
아, 이 맵이야, 설마?
응?
이 맵이었구나.
어,
나 왜 레포드가 lag 걸리지?
Ah, what the hell?
아, 나 쏘지 마. 나 쏘지 마. 제발 나 쏘지 마.
너.
어이, 좀비처럼 보였어.
어, 뭐?
Weapons here!
<laughs>
유탄 발사기 내 거.
Hey, come on, stop!
유탄 발사기를 바로 앞에다 쏜다고?
파이프. 네,
대단하구만. 이키 눌러갔다.
눌렀어.
잘했어. 여기 올라가서 레이저 그거 먹어.
어디 있어?
여기 위에 있을 거야. 응, 여기 있다.
이거 어떻게 올라?
Weapons over here.
여기 있구나.
그리고 내가 여기다 그거 할게.
Hold up a sec.
소이탄. 야, 저 이키 한 번 더 눌러. 내가 눌러갈게.
어. 오, 소이탄 뭐야?
이렇게.
네, 준비 끝났어요. 버텨. 할 수 있어.
와, 소이탄 개꿀잼이네, 이거.
나이스.
<laughs>
온다이, 그들이 온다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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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에 뭐야, 이거.
Oh, get ready, here they come.
Nice.
와, 소리, 개꿀잼, 이거. <laughs>
이상한 스피더?
소이탄 한 방이면 다 죽지, 그냥.
바퀴.
야, 여기, 여기, 여기.
이러리.
Look out! Over there.
음에 아프다.
땡. 나한테 좋은 이게.
아파. 아프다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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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Reloading.
아파.
바퀴가 아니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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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줘!
Hey!
리로링.
어, 미안. 예.
어.
밑에 가서 총알 먹어.
야, 엔더맨.
잡았어?
어.
엔더맨이 뭐더라? 엔더맨이 스모커였나?
어.
어, 스,
그 끌어당기는 애가 스모커가 맞을 거야. 뭐뭐다.
아, 내 다이아.
뭐, 뭔 소리야. 어디서 나는 소리?
목인 목인 creeper 소리지.
저기 뭐 하나 온다. 왜, 왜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죽여, 죽여, 죽여.
어, 잡아, 잡아. 뭐 잡았어.
Sniper, sniper rifle. 뭐네?
헌터, 뻥.
떨어졌어. 살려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존나 많이 온다는 뜻이다. 존나 많이 온다는
약간
나 많이 온다.
뜻이다.
위치 느낌 나지 않냐?
아니야, 미씨는 이런 공개적인 방에서 나오지 않아.
어디?
저거 뭐냐?
닭대가리, 닭대가리.
저거 뭐냐, 저거?
그래,
어,
뭐야.
피터네.
<laughs> 스피더.
어떻게 잡았노?
아,
Reloading.
어, 깜짝아!
안방컷이지, 그냥. 근데,
어, 스모커야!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프란시스. 빠져.
아, 좀비 마.
아유, 우리 프란시스 죽는다, 야.
뻥.
근데 프란시스. 아, 잠깐만, 이거.
Got him.
야, 얘들아, 나와.
우리 차저 죽는다. 차저 일어나.
This isn't it for you yet, man.
아니, 차저래 프란시스.
Come on, up and at 'em. We got it.
뭐?
You'll be okay.
너희들 준비 편이었구나.
Ah.
아니야.
야, 얘 누가 얘 좀 죽여줄 분.
네, 거기 온다.
조용히 없다.
불안하면 불안한데.
이 새끼들이.
What the hell?
아니, 말해봐, 이거 나중에.
야, 야, 새끼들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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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야.
오케이.
야.
나한테 그래.
어, 소이탄이다.
이거 필탄이지.
어디서 부모 소리가 들리지 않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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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뻥.
오케이, 나이스.
뭐야, 뭐야.
잡았어, 잡았어.
갑자기?
나이스.
걱정하지 마, 내가 잡아줬어.
나 총 바꿔야 돼, 총 바꿔야 돼.
저기, 저기 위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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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야, 탱크 온다, 탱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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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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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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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에, 날라온다.
화, 화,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너 화염병 어딨어?
야, 뭐야, 뭐야, 나 왜 달라오냐고.
Healing, cover me.
됐다.
불쌍.
됐다. 존나, 존나 극질러.
냠냠.
존나 극질러, 존나 극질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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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왜 쓰러졌어?
왜, 왜?
I'm reloading.
부모가 날리는, 아니, 저 헌터 날리는 거 같고.
Don't make me leave your ass behind, Lewis.
아, 미안.
Get up.
탱커가 날리는 거를 피해야지.
나이스.
왜 그걸.
총으로, 너 총으로 쏠 수 있던데?
아, 네?
어.
온다 온다 배운다 배운다.
헤비로 쏠 수 있던데.
아이, 나 그만 쏴.
Weapons here.
배운다 배운다. 내려와 내려와. 배 타고 도망만 가면 돼.
어우, 소이탄 개꿀.
노치님. 오씨.
아드레날린.
개 많아.
Reloading.
노치 빨리 빨리 타고 싶어.
아드레날린. 어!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오케이, 끝났어.
일단,
오케이.
바비즈.
아, 완벽해.
이게 끝이야? 너무, 너무 빨리 끝났는데?
예, 끝이야.
바비즈.
어우, 좀비. 어우. 딱, 딱 그거 같다. 기차 가는데 쫓아가는 그 사람. 나도 태워줘. 나도 태워줘.
<laughs>
생존자, 프란시스.
그래서 우리 데스크래프트는 여기까지. 녹화 끝.